KUL-tB 핫클립 구독!
프레인스 특별상자, 제가 오늘 뜯으려고 하는 KBO 국가대표팩은 20장까지 살 수 있는데 한 장당 170스타예요. 실버팩 값보다 조금 쌉니다. 가격의 메리트도 조금 있고 국대가 나올 가능성도 있고 마일리지 2배 적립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국가대표팩은 별로 기대 안합니다. 그냥 마일리지 340 얻기 위해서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국가대표 딱 한 장 나올 예정이지만 더 나올 수 있습니다. 자, 고! 뭐야 이거? 그냥 구매야? <laughs> 처음 뜯는 거라서 10장 이렇게 들어왔습니다. 10%니까 기대하지 마세요. 갑니다. 가자! 고! 국대 넣어라! 플레 넣어라! 번개! 자, 일단 플레는 나왔고요. 몇 장 나왔나요? 플레 한 장, 히어로 4장, 그리고 스페셜이 5장 있습니다. 자, 다음은요. 안 돼! 1stack 빠졌다. <laughs> 자, 일단 국대 한 장이 스페셜이 나와버렸습니다. 누구시죠? 김민재 나왔습니다. 자, 다음 히어로 또 볼게요. 오! 국대 하나 더! 이야! 국대 2장째 10% 확률을 하나 더 뚫었습니다. 누구인가요? 아, 박경완이군요. 박경완 국대가 또 나왔습니다. 오! 10% 확률에서 또 하나 뚫어가지고 국대가 2장 나와주었습니다. 세 번째 히어로는요. 오! 이거 뭐지? 스탯이 뒤쪽이 조금 세게 나왔네요. 팀은요, 국대가 3장! 국대가 3장째! <laughs> 이게 뭐야? 계속 나오는데? 뭔가요? 뿅! 박기혁이군요. 컨업이었습니다. 아, 페이크. 국대가 3장째. 이야, 이거 흔치 않은 일인데 10% 확률을 두 번은 뚫은 것 같네요. 자, 마지막 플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스탯은요? 아, 애매합니다. 수비가 조금 높아 보이는데요. 팀은요, 국대! 아, 어림도 없지. 롯데입니다. 장원준? 자, 일반카드 누구인가요? 장은 맞네요. 장효조 나왔습니다. 그 레전드 제로 시즌도 따로 있을 텐데. 장효조 90 시즌 나왔습니다. 공격력 요거는 수비 시그니처 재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호, 공격력 52로 폭망. 뒷면이요, 역숨에 달려있는 장효조입니다. 아, 이건 나름 쓸만한 카드가 되겠네요. 자, 다음에는 국가대표팩 10장 사보겠습니다. 뿅! 이번엔 안 속지. KBO 국가대표팩 10장 여기서도 나오나요? 갑니다. 가자! 고! 국대 몇 장? 플레 몇 장? 플레! 좋습니다. 몇 장? 한 장. 과연 여기서도 국대가 몇 개 나올까요? 확인해 보겠습니다.
야, 첫 스택부터 빠져버리네. <laughs> 아, 원스리 나왔습니다. 현대 시즌, 장원삼, 06 시즌 나왔고요. 자, 다음 스페셜은요. 오잉? 여기도 국대가 2장째 빵형 나왔습니다. 아, 국대 2장 좋습니다. 세 번째는요. 주수가 꽤 좋아 보이네요. 김상수인데요. 국대예요. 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여기도 국대 3장이 나왔는데, 아, 스페셜에 다 나와버렸네요. 이런, 이게 뭐야? <laughs> 요거는요. 와, 조인성! 국대 4장? 뭐야 이거? <laughs> 야, KT덱에서 국대 4장째 나왔습니다. 자, 여러분들, 아, 스타 넉넉하시면은 마일리지 모으는 셈치고 10장만 뜯어보세요. <laughs> 아, 이거 이상한데? 뭔가 이상한데? 일단 스페셜에서 국대가 4장이 다 나와버렸어요. 다음 거는요. 또 국대? 5장? 뭐야 이거? <laughs> 아, 봉중근이 나와줬습니다. 봉중근까지 해가지고 국대가 무려 5장. 와, 이거 뭐지? 아, 오늘 날이 이상한데. 18장 중에서 무려 8장이 국대입니다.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? 이상한데. <laughs> 아이, 뜯는 저도 이상한 거예요 이거. 이상해 이상해. 핫타임인가 보다. 빨리 사세요. <laughs> 자, 마지막 플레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과연 이것도 국대가 나와줄까요? 이게 국대 나오면 진짜 오늘 구치 많이 하실 것 같은데. <laughs> 스탯은요. 오, 나쁘지 않습니다. 국대 조라이도 살짝 기대해봐도 되나요? 팀을 볼게요. 팀은요, 그렇죠, 정상입니다. 박진우, 지난번에 콩진우에 이어서 또 나왔네요. <laughs> 박진우 19시즌 나왔습니다. 등장량 52 이렇게 붙어있고요. 뒷면요, 저우노 달려있는 박진우입니다. 네, 등장량과 뒷면을 보시고 구치는 안 하셔도 될 만한 스펙으로 나왔다는 생각이. <laughs> 국대팩 20장을 뜯었는데 그 중에서 무려 8장의 국대를 얻었다고 합니다. 이야!